네, 안녕하세요. 세일즈 마케팅 관련된 책과 article 논문을 읽어주는 남자 노진경입니다. 오늘은 여성고객 공략의 적절한 타이밍은 언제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고객 그들은 언제 지갑을 열까? 우선 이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진화심리학에서 말하는 여성의 배란기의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들이 배란기가 되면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많이 생성이 되고 황체 형성 호르몬이 증가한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번식과 생식의 기회를 극대화하려는 기제가 발동이 되고 이름으로써 남성들에게 더 큰 관심과 외모 가꾸기, 여성적인 옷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럼 과연 이러한 배란기 경쟁 가설이 여성들의 구매 활동에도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과 또 결과를 아마 알고 싶어 하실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두란트라는 학자와 다른 여러 명의 학자들이 39명의 미국 여성을 대상으로 생리그룹과 배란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나눈 후 이들의 여성기 배란기와 소비 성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간단한 실험으로 그 결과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실험 1의 경우에는 선택 옵션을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옵션 A 같은 경우는 높은 가격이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의 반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다른 여성은 15,000달러의 반지를 선택할 수 있고 실험자는 7,000달러의 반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선택 B, 옵션 B 같은 경우는 낮은 가격이지만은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의 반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여성은 1,000달러의 반지를, 실험자는 5,000달러의 반지를 선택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 실험의 결과 생리그룹에 속한 여성들은 28.8%가 옵션 B를 선택한 반면에 배란 그룹에 속한 여성들의 경우에는 42.5%가 옵션 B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결과를 봤을 때 배란기에 속한 여성들은 경제적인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남들보다 더 나은 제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비교하기 위해서 두 번째 실험을 실시하였는데요. 이번에는 옵션 A 같은 경우는 좋지 않지만 절대적으로 비싼 집을 선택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다른 사람은 50만 달러의 집을, 실험자는 35만 달러짜리의 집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내용을 설정을 하였고요. 옵션 B 같은 경우에는 싸지만 상대적으로 좋은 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으로는 다른 사람은 10만 달러짜리 집을 선택을 할 수 있고 실험자는 25만 달러짜리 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의 결과도 생리그룹의 경우에는 B를 선택한 여성들이 38.4%인 반면 배란 그룹에 속한 여성들은 52.5%가 옵션 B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 실험의 결과에서도 우리는 경제적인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사회적 지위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세 번째 실험을 하였는데요. 일명하여 다 아시고 계시는 독재자 게임입니다. 정해진 금액을 나누는 게임으로서 한쪽이 분배율을 제한을 합니다. 8대 2든 9대 1이든 5대 5든 그 제한을 상대방이 한마디로 받아들이면은 그 내용대로 금액을 배분을 하지만은 상대가 거절을 하게 되면은 둘 다 돈을 한 푼도 받지 못합니다. 이 실험에서도 생리그룹보다는 배란 그룹이 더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특이한 것은 상대방이 여성이 아니고 남성의 경우에는 이런 경향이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실험의 결과를 보았을 때 우리는 몇 가지의 시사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여성은 한 달 중에 일주일간은 배란기에 속하기 때문에 다른 여성과 자신을 많이 비교하면서 자신의 우월함을 보여주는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3주간은 이러한 효과가 극히 제한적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여성의 개인적인 정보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강력한 마케팅이 가능할 것입니다. 즉 여성의 생리 주기를 측정할 수 있는 클럽 같은 어플리케이션과 연동을 해서 여성들의 생리와 관련된 정보를 우리가 수집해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호르몬 주기에 맞는 맞춤 광고를 통해서 마케팅의 성과를 훨씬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우리 결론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